점심 드셨습니까?
점심 드시고 계십니까?
지오디의 어택!
점심! 지오디의 점심어택 네이버 나우와 함께합니다. 저는 호스트 데니고요.
저는 호스트 호영입니다. 데니 형, 오늘 무슨 요일인지 아세요?
오늘 목요일이요. 왜요? 왜요 또?
네, 자, 목요일은 뭐 하기 좋은 날일까요?
왜? 응? 목요일날?
<laughs> 목요일.
목요일?
네.
목요일에 뭘 해야 되냐?
<laughs>
<laughs> 왜요?
점심어택 듣기 좋은 날. <laughs> 헐.
헐.
<laughs> 자, 왜냐하면 직장인분들한테는 목요일이 애매해요.
<laughs> 네. 아, 중간이니까.
그렇죠. 주말이 다가오긴 하는데 내일 또 출근해야 되잖아요.
네. 네.
이럴 때 파이팅이 필요한데.
아, 파이팅 필요하죠.
아, 또 오늘 또 제가 파이팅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점심어택 들으면서 오전에 받은 스트레스 날려버리라고. 네.
업무에 집중도 이게 더 잘하실 거예요.
그쵸, 그쵸. 스트레스도 날리고 업무 집중도도 높이고 또 그 저희 방송을 듣다 보면 웃기다는 분들이 또 꽤 있어요.
아, 우리 예능 있잖아요.
아, 그쵸. <laughs>
<laughs> 우리 예능이네. 맞네.
우리 웃겨요?
예. 웃겨요?
깜짝이야. 예. <laughs> 아, 참. 그 방금 효과음 나와서 말인데 65 하나님이 점심어택 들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효과음이나 노래 나오잖아요.
예.
가끔 두 호스트님들이 따라하는 거 들으면 너무 웃겨요.
예.
아우, 따라하는구나.
아, 우리가 따라하는구나.
방금도 따라했구나. 예. <laughs> 따라하게 돼.
<laughs> 그러니까요.
예. 우리 제작진이요, 효과음이나 노래 뭐 계속 계속 업데이트 될 거라고 하니까 요즘 여러분 기대해 달래요.
예. 예.
네.
오.
자, 오늘도 뭐 할지 음악을 알려준대요. 줘봐요. Pick me pick.
이 픽미업이잖아.
이거 그거잖아요, 그거.
응.
Pick Me Up.
그래서 오늘의 테마가, 테마가 이거래요.
네.
덴영PICK, 무엇이든 골라주세요. 예를 들어서 오늘 점심 먹고 음료로 딸기 주스 마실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실까요? 뭐 이런 것도 되고요.
네.
회사에서 곧 워크숍을 가야 되는데 워크숍 장소로 어디가 좋을까요? 이런 사연 보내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골라도 드리고 고민도 해결해 보도록 노력은 할 텐데. 예.
그거는 회사에서 정하셔야죠.
<laughs> 예.
워크숍 정도는 회사에서 그 직원들이 정하는 거 아니에요?
예. 제가 보기엔 약간 회사에서 그 워크숍 장소를 좀 고르실 수 있는 위치가 되시지 않을까. 예. 일단 한번 뭐 드러나 보죠. 예, 드러나 보죠. 예, 그래서 뭐 일단 여러분들이 100원 내고 당당하게 보내신다는 거.
네. 네.
예, 제작진 말로는 저희가 해결 못하면 오늘 퇴근 못한다고
아니, 우리가 얘기하면 그대로 한대요? 그러면 우리가 할게.
뭐 하신대요.
한대요? 그렇게? 우리가 무조건 우리가 얘기해 주는 대로.
상담료가 100원이야.
그쵸. 우리는 문자가 100원이니까 상담을 우리한테 해주시는 거라 100원 내고 상담하시는 거니까 좀 최선을 다해서.
응. 알겠어요. 네. 네, 열심히 해볼게요.
예.
자, 보내주실 곳은 문자번호 샵 7117번, 한 통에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추가되고요. 문자 맨 앞에 점심어택 꼭 써주세요.
자, 소개된 모든 분들께 먹으면 기분 좋아지는 간식입니다. 달달한 마카롱 보내드릴게요.
자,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1336님의 런치송. 이분도 네이버나우의 호스트죠. 박재범의 좋아.
Yeah, this goes out. Man, you know who you are. Let's go. <laughs> Check it. Ah. Ooh, baby, 너무 좋아서 you're driving me crazy. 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나나나나나 이 느낌 너만 느끼게 할 수 있는 느낌. 나 죽을 때까지 느끼고 싶어. 내 곁에 있어줘. 아낄 수 있어, 아낄 수 있어. 언제나 너만 바라봐. 나도 모르게 괜히 웃음이 나와. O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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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나 크게 소리 외치고 싶어. 좋아, 이 모든 것이 좋아. 머리부터 발끝까지도 조그만 행동까지 하나하나 다 좋아. 이 모든 것이 좋아. 너와 함께라면 즐거워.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져. 난 네가 필요해. 매일같이 깨달라고 난 기도해. 난 오직 너만이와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 No, no. Yeah, <laughs> I'll break it down now. Huh. Come on, no, no. Hey girl, 너와 함께면 하루하루가 너무 특별해. Stay with me forever and ever, baby please. And girl, 우리가 운명 아니어도 난 무조건 너야. You know that I got ya, you know that I love ya, I'll always be with you, baby. 언제나 너만 바라봐. 나도 모르게 괜히 웃음이 나와. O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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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크게 소리 외치고 싶어. 좋아, 이 모든 것이 좋아. 머리부터 발끝까지도 조그만 행동까지 하나하나 다 좋아. 이 모든 것이 좋아. 너와 함께라면 즐거워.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져. 난 네가 필요해. 널 같이 해달라고만 기도해. 난 오직 너만이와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 No, no. 난 절대로 떨어지기 싫어. 너를 보고 있어도 너무 보고 싶은 걸. No, no, no. 내 곁에 항상 있어줘 my girl. I want you and I need you. Don't ever ever leave my side. Oh, 좋아 이 모든 것이 좋아. 머리부터 발끝까지도 조그만 행동까지 하나하나 좋아. 이 모든 것이 좋아. 너와 함께라면 즐거워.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져. 난 네가 필요해. 널 같이 해달라고만 기도해. 난 오직 너만이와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 No, no.
지오디의 점심어택 박재범의 좋아 듣고 왔습니다.
오늘 듣게 된 모든 음악은 뮤직앱 바이브의 점심어택 플레이리스트로 업데이트됩니다. 왼쪽 상단의 프로필 사진 꾹 누르고 플레이리스트를 확인하시면 돼요.
점심어택. Attack on lunch. Now.
안녕하세요. 점심어택의 호스트 댄입니다.
호스트 호영입니다.
자, 여러분 10월 21일부터 SKT와 KT 이용 고객들은요, 나우의 모든 쇼를 모바일 데이터 차감 없이 무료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데이터 걱정 없는 네이버 나우를 즐겨보세요. 지오디의 점심어택 오늘의 테마는요. Pick me pick me pick me요 덴영pick 한번 가볼까요?
아, 진짜 못한다 이런 거.
<laughs> 5742님 3교대하는 간호사예요. 오늘 저녁 근무라 저녁은 집에서 먹고 출근해야 하는데 점심은 <laughs> 죄송해요.
점심은
<laughs> 점심은 먹고 출근해야 하는데 1번 나물 넣은 비빔밥, 자 2번 계란 프라이 올린 짜파게티. 둘 중에 고민입니다. 뭘 먹으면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밥 드세요, 밥.
그래요?
되도록이면 밥 드세요. 저녁 일해야 되니까.
그래요? 아니, 예.
아니면 섞자.
섞어요?
나물 넣은 비빔밥 위에 계란 후라이. 이렇게 먹자.
그런 것도 괜찮다.
든든하게.
저 같으면 둘 다 먹어요.
아, 그러네. <laughs>
<laughs> 예, 뭐 저 같으면 둘 다 먹지만 뭐 그만큼 못 드실 것 같으면,
왜냐면 간호사분들 피곤하거든요. 힘들거든요. 또 저녁부터 이제 또 밤새야 되니까.
네, 그러면 그래요. 그럼 좀 건강을 생각해서 나물 넣은 비빔밥에 달걀 프라이를 올린 걸로.
네.
콜!
네.
예, 선택!
많이 드세요.
네.
7003님, 오빠들 저 축하해주세요. 적금 만기 됐어요. 박수. 네, 적금 만기.
26주간 붙는 적금 있었는데 드디어 만기됐습니다. 전 남친이랑 헤어질 때쯤 시작했는데 어느덧 26주가 흐르다니 지금은 새 남자친구와 깨볶음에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돈으로 뭘 하면 좋을까요?
근데 요런 거 <laughs> 지금 남친 계신데 얘기하셔도 괜찮죠?
모르죠 뭐.
<laughs> 모르죠.
남친이 안 들으니까 뭐.
같이 들을 수도 있잖아요.
어?
같이 들을 수도 있잖아요.
뭐 헤어졌는데 뭐.
그래, 뭐, 맞긴 맞는데.
예.
<laughs> 그래요.
그쵸 뭐. 예.
그래요. 맞아요.
어쨌든 뭐 적금 만기된 걸 축하해달라는 거야? 아니면 새 남자친구랑 깨볶으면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다는 걸 지금 축하해달라는 거야?
그것도 축하해달라시는 것 같이.
모두 다 같이.
예. 일단,
글쎄요 뭐 새 남자친구랑 맛있는 저녁 먹고.
그 저녁, 맛있는 저녁을 먹을 거면, 제가 보기엔 뭐 새 남자친구분들 계시겠다. 두 분이서 여행을 가세요.
여행
예. 국내 좋은 데 많잖아요.
1박 2일로? 안 돼, 안 돼.
<laughs> 뭐, 나 같으면 국내 좋은 데 가서 맛있는 맛집 딱 이렇게 쫙 돌고 오면 어떻게 뭐 너무 행복하고 뿌듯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요?
<laughs> 여행 가도 뭐 괜찮을 것 같고. 여튼 뭐 적금 만기. 야, 이거만큼 든든한 소식이 없죠.
네. 그럼요.
네.
아니면 뭐 지금까지 사고 싶었던 거 꼭, 예, 그거 하나 꼭 사셔서 좋을 것 같고.
뭐 하나 사든가. 네.
1253님, 제 바로 앞자리에 대리님이 앉는데요. 감기에 걸렸는지 정면으로 계속 기침을 하세요.
에헤이.
예의 있게 고개 돌려서 하면 참 좋을 텐데 미치겠어요. 제가 잘 옮는 스타일이고 염증 때문에 병원에 입원한 적도 있어서 어떡하죠? 1번 쪽지와 함께 마스크를 준다. 자, 2번 대놓고 말한다. 저보다 선배라 어려워요. 도와주세요. 이야. 일단
그 기침을 좀 옆으로 하지. 나는 3번.
3번은 뭐예요?
이게 일단 선배니까 동료면은 그냥 가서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데 선배니까 3번.
예.
내가 마스크를 낀다. 어때?
오.
좀 불편하더라도 내가 마스크를 착용한다.
오.
그러면은 선배가 보면서 나 때문에 마스크를 꼈나? 뭐 이런 생각도 그냥 은근슬쩍 대놓고 얘기 안 해도 이렇게 알 수 있을지도 모르고.
오. 오케이, 3번. 저도 3번 콜.
3번 내가 마스크를 낀다. 네.
야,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예, 그렇게 하세요. 좀 어려우시니까.
네.
좋네.
8247님, 저희 팀 팀장님이랑 저랑 저희 팀 막내랑 셋이 카풀 중이에요. 같은 동네 살아서 퇴근할 때만 얻어 타는데요. 참고로 팀장님은 결혼하셨고요. 내일이 팀장님 생일이셔서 막내랑 둘이서 스벅카드 3만원어치랑 뚱카롱
네, 뚱뚱한 마카롱이죠.
드리려고 하는데요. 언제가 좋을까요? 1번 아침 <laughs> 아니 무슨 심리 테스트 하는 거야. <laughs> 1번 아침 출근 후 책상에 올려놓는다. 2번 퇴근 카풀할 때 드린다.
저는,
1번은 아침부터 기분 좋게 시작하실 수 있을 것 같고 2번은 가족들이랑 만나게 나눠 드실 수 있으니 뭐가 좋을지 고민이에요.
그렇죠.
저는 1번이요.
저도 1번.
네, 하루 종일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요.
하루 종일 기분이 좋고 이것도 가족들이랑 만나게 드시겠죠.
네. 그럼요.
네.
또 뭐 스타벅스 쓰실 수도 있고, 괜찮아요.
아, 근데 아침에 드리면 오케이, 점심 이걸로 내가 살게!
예.
딱 이렇게 살 수 있으니까 팀장님이.
근데 뭐 그거는 이제 팀장님 생일이시니까 동료들이 챙겨준 거고.
그래. 나도 아침 출근 후에 딱 이렇게 올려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도 1번, 1번.
네. 1번, 1번.
예. 이 의외로 이런 건 잘 고르네요.
저요?
예.
그러네. 내일이 아니면 잘 고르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자, 2016님. 저 진짜 진짜 고민 있어요. 꼭 골라주셔야 돼요. 이번에 휴대폰을 바꾸려고 하는데 아이폰 11 프로 살 거거든요.
와우.
새로 나온 거.
와우.
곧 해외여행이 예정되어 있는데 그때 새 폰으로 예쁜 사진 많이 찍고 싶어요. 근데 친구가 여기서 사지 말고 여행 가서 사라는 거예요. 좀 더 싸다고요. 제가 영어도 못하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어떡하죠? 골라주세요. 시원하게 두 분이 하라는 대로 할게요. 1번 살 수 있으면 한국에서 산다. 2번 외국 가서 산다.
한국에 사세요. 예.
그거 얼마나 싸?
그래요. 뭐, 예.
자, 우리 해피디님이 얼리 어답터예요.
예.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크게 차이 안 나죠?
그죠? 크게 차이 안 난대요.
예. 크게 차이 안 나고, 예.
게다가 AS 문제가 있지.
AS 문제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 한국에서 사세요. 다음 사연.
<laughs> 0752님, 대구에 사는 취업준비생입니다.
<laughs>
저희 언니가 서울에 사는데 회사 일 때문에 한 달 동안 중국에 가 있었거든요. 언니가 집도 봐주고 잠깐 머리도 식힐 겸 자기네 집에서 지내라고 해서 한 달 살이를 했는데요. 다음 주에 돌아오는데 뭘 해주고 싶어서요. 일단 생필품 같은 건 채워뒀는데 뭘 더 해주면 좋을까요? 1번 현금 10만 원, 2번 백화점 상품권 10만 원, 3번 언니가 갖고 싶어 했던 커피 머신 한 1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커피 머신이 10만 원 정도예요? 오, 일단
일단은 이 0752님은 굉장히 착하시네요. 생필품 같은 거 다 챙겨놓고 센스가 있어.
챙겨놓고, 그리고 무조건 정해놓으셨네요. 리밋은 10만 원으로.
그치?
<laughs> 무조건 10만 원이에요.
아, 무조건 현금이지.
네, 근데 저는 일단 상품권보다는 현금이 난 것 같고요.
예, 현금 10만 원 드리면 뭐 커피 머신 사고 싶으면 사실 거고, 예, 현금
네. 네. 근데 또 현금은 부담스러워할 수 있으니까 갑자기 동생이 그래요?
10만 원 정도는 괜찮아요. 100만 원도 아니고, 예, 10만 원 정도면 괜찮지.
그래요?
현금 10만 원.
난 1번 아니면 3번이요. 만약 10만 원 정도 한다 그러면 이런 선물도 괜찮을 것 같지.
현금.
<laughs> 나는 3번이요.
사고 싶은 거 사라고. 그게 최고야.
<laughs>
4064님, 운전고수 두 분께 여쭤봅니다. 장롱면허로 산 지 8년차, 곧 이직한 회사로 출근하는데요.
아우.
아무래도 차를 사야 할 것 같아요. 대중교통으로는 불편한 곳이라서요. 근데 차도 차지만 제가 운전을 안 한 지 오래돼서 연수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개인으로 받는 게 좋을지 학원이 나을지 모르겠어요. 뭐가 좋을까요? 개인도 업체를 통해서 받는 게 좋을지 아니면 주변 지인한테 받아야 할지 고민입니다. 이런 거는 네이버 지식 이게 <laughs> 올리는 게 좋잖아요. 그 지식 그거 있잖아요.
아, 근데 저는 일단 무조건 하루빨리 어디서든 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그거.
8년을 운전 안 하셨으면 초보 운전이랑 똑같아요.
아, 아니죠.
그러니까 면허가 없는 거랑 똑같아요.
그죠. 무면허랑 똑같은 거죠.
무면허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교육을 다시 받으셔야 돼요.
예. 일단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지인한테 배우지 마요. 무조건 싸워요.
그쵸. 사이가 안 좋아지죠.
운전 가르쳐 주는 건 무조건 싸워요. 연인이든 뭐 부모 자식이건 친구건 무조건 싸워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절대 사이 나빠질 수 있으니까
네, 뭔가 그 전문가한테 학원을 통해서든 예, 통해서든 연수를 받으시든 어떤 선생님한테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뭐 개인으로 그 연수를 받든.
근데 무조건 받으셔야 돼요.
근데 학원이 낫지 않을까요?
학원이요? 개인을 약간 추천하는 게 학원도 이제 도로를 다 다니나요?
네. 그렇죠. 연수. 도로 연수.
아, 도로 연수를? 그럼 뭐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이제 본인이 가시는 길 쪽으로 자주 다니는 그 길에서 배웠으면 좋겠어서. 혹시 개인 선생님이 계시면 내가 출근하는 그 길에서 알려달라는 게 제일 빠르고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아, 연수 그 개인도 업체를 통해서 받는 거구나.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업체에서 나오시는 분이 내가 지금 운전하는 내가 사는 곳에서 오셔서 내 차로 운전해 주시는 거니까 저는 그거에 추천입니다.
아, 차를 사? 벌써?
차가 학원 가면 차를 안 사셔도 되고, 근데 어차피 사실 거면 사서 받으시는 게 좋고.
학원 가면은 차 안 사도 되잖아. 그래.
<laughs> 고민돼.
일단 주변 지인한테는 받지 마세요.
주변 지인만 빼고, 예.
그거는, 예, 그건 무조건이에요.
예. 일단 저희가 하는 얘기를 듣고 한번 생각을 잘 해보세요.
아, 오늘 힘들다. 아, 이거 피곤하다 갑자기.
<laughs> 후, 자, 생각 많이 할 땐 이거 드셔야 돼요.
생각 너무 많이 했더니. <laughs> 네.
소개된 모든 분들께 기분 좋아지는 간식 마카롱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점심어택의 호스트 호영.
호스트 댄입니다. 왼쪽 상단에 프로필 사진 눌러서 알림 받기 눌러두시면 on air 5분 전에 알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노래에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뮤직앱 바이브에서 언제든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네이버.
Now.
자, 지오디 점심어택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0462님의 런치송이에요. 러블리즈의 아추.
맛있는 걸 해주고 싶은 그런 사람이 난 생겼어. 아직 요린 잘 못하지만 나 연습하고 있어요. 나 그댈 위해 몰래 감춰놓은 애교도 있는 걸. 매일 지루하지 않게 웃게 해줄 텐데. 너는 내 맘 모르지. 아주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너만 보면 해주고픈 얘기가 참 많아. 나의 입술이 너무 간지러워 참기가 힘들어. 아주 내 맘에 꽃가루가 떠다니나 봐. 널 위해서 해주고픈 일들이 참 많아. 나의 마음이 내 사랑이 더 이상은 삼키기 힘들어. 다정하게 깨우고 싶은 그런 사람이 난 생겼어. 아침잠이 좀 많긴 해도 잘 일어날 수 있어요. 그 사람이 막 지쳐 보일 때면 내가 더 슬픈 걸. 혹시 내가 필요할 땐 거기 있어줄게. 너는 내 맘 모르지. 아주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너만 보면 해주고픈 얘기가 참 많아. 나의 입술이 너무 간지러워 참기가 힘들어. 아주 내 맘에 꽃가루가 떠다니나 봐. 널 위해서 해주고픈 일들이 참 많아. 나의 마음이 내 사랑이 더 이상은 삼키기 힘들어. 소중한 너의 친구란 그 말이 나는 그 말이 참 싫다. 밤새 쓰다만 편지와 말하지 못한 내 사랑. 아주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너만 보면 해주고픈 얘기가 참 많아. 나의 입술이 너무 간지러워 참기가 힘들어. 아주 내 맘에 꽃가루가 떠다니나 봐. 널 위해서 해주고픈 일들이 참 많아. 나의 마음이 내 사랑이 더 이상은 삼키기 힘들어.
점심어택.
Talk on lunch. Now.
지오디의 점심어택. 아, 오늘은 덴영PICK 골라주세요. 함께하고 있습니다. 고민 해결도 하고 저처럼 결정 못하는 여러분을 대신해서 시원하게 골라드리고 있는데요.
시원한가요?
머리 아파요. 아, 오늘 피곤해.
<laughs> 네.
예. 뭐 이 정도면 그래도 퇴근할 수 있지 않아요?
뭐 일단은 퇴근은 가능할 것 같은데.
지금까지는 그래도 뭐 무난하게 잘 정해드린 것 같은데.
예. 그래요. 일단은 마지막까지 한번 힘내볼게요.
네.
자, 지금까지 소개된 분들, 앞으로 소개될 분들 모두 마카롱 보내드립니다.
자, 또 어떤 고민일까?
2069님, 호스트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주말에 대학교 동기 오빠 결혼식이 있어요.
네.
근데 거기서 헤어진 남친도 온대요.
음.
저랑 헤어진 지 1년 정도 됐고요.
음.
새 여친을 데리고 온다는 소문이 들었는데 전 솔로거든요.
음. 음.
암튼 감정이 남은 건 아니지만 마주치면 괜히 기분 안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입니다.
음.
1번 뭘 신경 써. 마주치면 모른 척 쿨하게 간다. 2번 괜히 마주쳐서 좋을 게 뭐야. 돈만 보낸다.
음.
쿨하게 가세요? 저는 예, 1번이에요.
피하면 더 그럴 것 같아.
네, 네 맞아요.
어.
그리고 피했다고 알 것 같아요.
그치.
네.
분명히 이 전 남친도 새 여친을 같이 와도 분명히 볼 거란 말이죠.
음. 음.
찾아볼 거란 말이죠. 왔나 안 왔나?
음. 음.
근데 안 왔어. 그러면은 아, 나 때문에 안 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안 돼.
음. 그리고 그냥 쿨하게 인사하시고, 그냥 뭐, 그냥,
뭐 남자친구 없더라도 그건 신경 쓰지 마시고 내가 그냥 쿨하게 가서 뭐 마주치더라도 그냥 뭐 안녕, 뭐 잘 지내? 뭐 이렇게 얘기하면 더 쿨해 보일 것 같아요.
그럼요.
예.
그리고 서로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같이 커플로 마주치는 것보다 그냥 솔로가 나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마주치는 게 훨씬 마음 편하지 않아요? 예, 그게 뭐, 전혀 상관없어.
피하지 마요. 1번.
예, 예. 1번, 1번.
1번, 1번. 7061님, 겨울 아우터 하나 사려고 하는데 저는 비싸도 한번 살 때 제대로 사서 오래오래 입는 쪽이거든요. 하나만 살 건데 고민돼요. 얼죽코, 얼어 죽어도 코트와 따스운 패딩. 두 번의 선택은 골라주세요.
패딩, 패딩.
패딩이지.
<laughs> 무조건 패딩.
겨울은 무조건 패딩이야.
아, 무조건 패딩.
예.
패딩 뭐, 코트 필요 없어.
아, 코트 너무 추워.
예, 추워, 추워, 추워.
예, 코트는 이제 안 돼.
필요 없어. 아, 그리고 요즘 패딩 이쁘잖아요.
그럼요.
스타일리시하게 패딩으로 입으세요.
예.
딱 이쁘게.
그래도 뭔가 이렇게 fancy하고 멋을 내려면 코트인데 너무 추워.
아, 추워, 추워, 추워.
예. 패딩, 패딩.
<laughs> 3652님, 매일 닭가슴살 도시락을 먹으며 점심어택 듣는 청취자예요. 내일이 제가 너무너무 기다리는 그날, 식욕 폭발시키는 날, 치팅데이입니다. 퇴근하고 먹을 건데 다 먹고 싶지만 하나만 골라주세요. 1번 바삭바삭한 후라이드 치킨, 그리고 거기에 치즈 듬뿍 들어간 피자. 2번 짬짜면에 찹쌀 탕수육. 3번 매운 떡볶이에 주먹밥 계란찜.
아, 이걸 어떻게 골라요? <coughs> 아우, 진짜 미치겠네. <laughs> 아, 예.
송근육 씨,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예.
근데 하루 이렇게 날 잡아서 이렇게 먹어도 돼요?
치팅 데이. 되죠?
괜찮아요?
치팅 데이는 괜찮아요.
그럼 갑자기 막 살찌는 거 아니에요? 이날 먹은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평소에 얼마나 잘 챙겨 드셨냐가 제일 관건인데 평소에 약간 굶으면서 다이어트 하셨으면 치팅 데이 날 좀 안 좋을 수 있어요. 근데 평소에 그래도 좀 챙겨 드시면서 조금씩 배를 단련해 놓으면 이런 치팅 데이 하셔도 돼요.
아, 그럼 뭐가 좋을 거예요? 이거는 우리 송근육 씨한테 맡길게요.
이야, 이거는 1, 2, 3번이요.
뭐 다 먹어 뭐 이런 거 말고.
약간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냐면요. 약간 엄마 아빠가 있고 뭐 내 동생이나 누구 가족이 있어요.
네.
근데 셋 중에 고르라는 얘기예요.
아, 그 정도야?
예. 야, 이건 고민될 만하다.
그 정도야?
후라이드 치킨에 피자가 있고 치즈 듬뿍 들어간 거기에 하나는 중식이야. 짬짜면에 찹쌀탕수육에 하나는 매운 떡볶이에 주먹밥 계란찜이야. 이거는
아, 이거 다 이렇게 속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응? 속이 다 안 좋아. 기름지고 이거 다 기름지고 맵고 다이어트 하다가 이게 그렇게 막 갑자기 들어가면 괜찮나?
치팅 데이잖아요. 치팅 데이잖아. 치팅 데이는 괜찮아요. 이게 있어야 돼.
빨리 골라주세요. 빨리.
와. <laughs> 자, 그러면 저기 죄송한데 그 뭐 드시고 싶으세요? 이 셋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데니 형은? 셋 중에 혹시 제일 좋아하는 거.
저요? 전 아무거나.
아, <laughs> 괜히 물어봤어. 뭐 좋아해요? 우리 피디님들은 뭐 좋아해요? 경민 피디님은 3번. 떡볶이, 떡볶이.
3번 매운 떡볶이, 주먹밥, 계란찜,
그리고
해피디. 1번 후라이드 치킨.
1번. 야, 후라이드 치킨. 그러면은 자, 2번 뺍니다. 2번 빼요. 자, 중식은 뭐 아무 때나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건 치팅이라고 치지 맙시다. 아, 빼요.
아, 찹쌀탕수육 맛있는데.
아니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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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 과감하게 빼고 치팅 데이니까 치킨에 피자냐 떡볶이냐 이거예요.
자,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왜? 가위바위보? 아, 형이 나랑 가위바위보해서 내가 이기면 1번, 형이 이기면 3번.
내가 이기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자, 1번, 1번.
1번.
왜냐면 제가 1번 선택한 이유는 아우, 너무 힘들었다.
네.
치킨과 피자 두 가지를 한꺼번에 다 먹을 수 있어.
이거는 세 개인데?
아니요. 떡볶이는 주먹밥 계란찜은 그냥 떡볶이에요.
예?
그냥 당연히 딸려오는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치킨과 피자는 다른 종류예요.
전혀 다른 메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가 솔직히 더 추천하고 싶은 건 4번이에요.
그래. 4번 뭐야?
요즘에는 치킨이랑 떡볶이를 먹는 게 요즘 유행이에요.
그래, 맞아.
그러니까 떡볶이 치킨 드세요. 4번.
아니, 지금까지 왜 이렇게 고민한 거야, 그러면. 처음부터 얘기하지.
<laughs> 맞잖아요.
<laughs>
딱 치킨도 먹고 맛있는 매콤한 떡볶이도 먹고.
이건 후라이드 치킨에 매운 떡볶이.
그렇죠.
4번.
네, 4번.
결정.
<laughs> 힘들다.
아, 피곤하다. 퇴근할게요, 이제.
후. <laughs> 아, 퇴근해야겠어요.
<laughs> 오늘 지금 힘이 없어요.
예, 예.
자, 일단 저희가 열심히 골라드리고 또 고민도 해결해 드려봤는데 어떻게 좀 만족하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요. 뭐 일단은 고민은 나누면 반이 된다잖아요.
네.
언제든지 고민이 있으면 찾아와 주시고요. 오늘 소개된 분들께 달달한 마카롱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은 지금 굉장히 피곤한 지오디의 점심어택을 듣고 계십니다.
점심어택. Talk on lunch. Now.
지오디의 점심어택. 저희 이제 퇴근할게요. 네. 퇴근해도 되죠? 네.
다 같이 퇴근하시죠.
네.
예.
근데 가기 전에 이거 하나만 좀 말씀드릴게요. 자, 저희가 SNS를 미리 예고했었죠. 지난번에 돈가스 대전 반응이 너무 좋아서 2탄을 준비했습니다. 면발 대전.
어허.
또 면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또 많잖아요.
어마어마하죠.
그죠, 그죠. 면 좋아하시는 분들 놓치지 말고 꼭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들은 모든 음악은 뮤직앱 바이브의 점심어택 플레이리스트로 업데이트됩니다. 왼쪽 상단의 프로필 사진 누르면 플레이리스트를 보실 수 있어요.
자, 오늘 끝곡은요, 6250님의 lunch song이에요. AOA의 너나 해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데니였고요.
저는 호영이었습니다. 내일도 어택!
점심!